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저희들의 삶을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며 주님의 강한 오른팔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셔서 영광스러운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오직 주님만 영광을 받아주시며 우리의 예배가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달인 5월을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아이가 내 앞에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서 우리의 가정에 귀한 자녀들을 선물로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날의 다음 세대들을 돌아볼 때에는 그들이 믿음의 길을 저버리거나 세상적인 가치를 뒤따르는 모습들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모른 채 방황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주님 앞으로 더욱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각처에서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자녀들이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즐거이 헌신하는 우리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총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새로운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여러 가지 변화의 상황 속에서 나라 곳곳에는 많은 혼란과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여전히 위기와 난관에 봉착해 있는 우리나라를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대한민국이 부흥하고 한 걸음 더 앞으로 도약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현재 우크라이나 땅에서는 러시아의 침략으로 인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수많은 희생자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의 인권이 짓밟히며 유린당하는 현실입니다. 전능의 주님, 온 세상의 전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습니다. 하루속히 이 모든 전쟁의 상황이 종결되게 하시며 전쟁 배후에 있는 모든 악의 세력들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셔서 그들의 모든 행위를 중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셔서 모든 갈등과 분열이 봉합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온 세상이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코로나19로 신음하는 온 세상 가운데 주님의 자비와 회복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지혜와 과학기술로는 많은 한계와 실망감을 깊이 경험하는 이때에 전능하신 주님께서 주님의 강한 오른팔로 모든 바이러스를 완전히 소멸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일상이 다시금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나먼 이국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들의 사역 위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들의 아름다운 섬김의 사역을 통하여 주님의 찬란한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오직 예수님의 마음과 생명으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한복판에 세워진 교회가 빛과 소금으로 존재하게 하셔서 교회를 통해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목사님이 선포하는 말씀을 통하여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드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준비한 찬양대 위에 하늘에 충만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를 섬기는 예배위원들의 손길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